여보, 우리 이제 어떡하지? 겨우 빚내서 차린 가게인데 이렇게 문 닫아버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지? 그러니까 말이야. 아, 코로나가 이렇게 심해져서 영업 제한이 걸릴 줄 상상도 못했어, 진짜. 우리만 힘든 건 아니지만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싶다. 우리 엄마한테는 뭐라 말하고 어머님께 뭐라고 말씀드려. 빚은 또 어떻게 갚고. 막막하다, 진짜. 우리 방법을 잘 찾아보자. 문 닫는다고 해서 꼭 길바닥에 나앉으라는 법은 없잖아. 아니면 식희한테라도 한번 물어볼게. 아가씨한테? 오빠로서 자존심은 좀 상하지만 어쩔 수 없지. 지금은 물불 가릴 때가 아니잖아. 우리 식구의 생계가 달린 문제인데. 괜찮겠어? 너무 걱정하지 마. 지금은 뭐라도 해봐야 하니까. 우선 알겠어. 오늘 부동산에다가 가게 완전히 내놓은 거지? 응, 임대 내놨어. 그래. 그래도 짧은 시간 동안 영업한다고 우리 둘 다 너무 고생 많았다. 여보가 더 고생 많았지. 미안해. 호강 못 시켜줘서. 나 어디 좀 가야 해서 이따가 저녁에 들어갈게. 알겠어, 여보. 언니, 오빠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가게 문 닫았다면서요? 아, 네. 나라 사정이 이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희도 어려워지게 됐네요. 아, 맞아요. 요즘은 오픈해도 장사가 안 되기도 하고 영업 제한 때문에 문 닫는 가게가 많다고들 하더라고요. 괜찮아요? 많이 속상할 텐데. 속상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어요. 주저앉아 있는다고 달라질 것도 없고. 괜찮아요, 저희는. 오빠랑 잘 이야기해봤는데 저희 회사에 오빠를 취직시켜줄까 해요. 아가씨 회사에 탄호 씨를요? 네, 언니도 알겠지만 오빠가 머리 쓰는 건 좀 못해도 힘쓰는 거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안 그래도 최근에 보안팀 한 명이 개인적인 일로 퇴사해서 티오가 하나 났는데 그 자리에 오빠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정말 고마워요, 아가씨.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요? 아, 가족끼리 무슨 은혜예요. 힘들면 서로 돕는 게 가족이지. 대신 뭐 가족이라고 특별히 뭐 잘해주고 그런 거 없어요. 오빠한테 기대하지 말라고 해요. 당연하죠. 그런 건 공정해야 하니까. 언니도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개업한 지 얼마 안 돼서 문 닫아서 좀 속상할 테지만 힘내요. <laughs> 이게 위로가 되려나? 충분히 위로돼요, 아가씨. 힘들 때 선뜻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언니. 다음에 또 연락할게요.
아가, 가게 문 닫았다면서? 어머님, 안녕하세요. 이야기 들으셨나 보네요. 속상해 하실까봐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 네, 가게 내놨어요. 너무 힘들어져서. 아이고, 이를 어쩐다니. 너도 탄호도 속이 말이 아니겠다. 그 가게, 너희들한테 의미가 깊은 가게였잖아. 어쩔 수 없죠. 지금 저희 말고도 다 힘든 시기니까 잘 견뎌내 봐야죠. 그래도 고생했다. 시키한테 연락 받았는데 단호 시키 회사에서 보안팀으로 일하게 됐다며? 네, 어제부터 출근했어요. 적성에는 잘 맞다니? 단호는 연락을 하면 바로바로 대답을 안 해서 너한테 물어본다. 그 사람 학생 때 운동했었잖아요. 유도 단증도 있고. 그래서 일하는 데에는 무리가 없는 모양이에요. 아이고, 다행이다. 하도 자존심이 센 애라 동생한테 도움받는다고 자책하거나 그럴까봐 걱정했는데. 그런 게 조금은 있긴 한데 그래도 예전만큼 심하지는 않아요. 에휴, 우리 집에 시집 와서 네가 고생이구나, 아가. 그래서 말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건물이 하나 있거든. 큰 건물은 아니고 작은 상가 하나인데 나중에 시간 지나고 안정되면 거기다가 다시 한번 가게를 차려보는 게 어때? 어머님 건물에요? 그래, 굳이 남의 건물에 새 들어서 가게 차릴 필요 뭐 있어. 내가 진작에 이야기를 했어야 하는 건데 단호 이 녀석이 말도 없이 가게를 차리는 바람에. 물론 지금 생각해보라는 말은 아니야. 시간 지나고 천천히 한번 생각해보렴. 네, 어머님. 긍정적으로 생각해볼게요. 시간 나면 종종 집에도 들리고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알겠지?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가씨, 괜찮아요? 밤새 눈도 하나 못 붙이고 저 지금 가고 있으니까 짐 챙겨서 집에서 눈이라도 조금 붙여요. 어떻게 그래요? 엄마가 저렇게 누워있는데. 아, 심란해 죽겠어요, 언니. 저랑 언니, 오빠가 번갈아 가면서 엄마 돌보는 거에도 한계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요양병원도 알아보고 있고 간병인 쓸까도 생각하고 있는데 요새 뉴스가 하도 흉흉해서. 음, 아가씨, 그럼 제가 어머님 간병할게요. 언니가요? 그럼 언니 일은 어떡하고요? 괜찮아요. 재택근무로도 가능하고 야간으로도 가능한 일이니까 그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니에요. 언니 혼자는 너무 힘들어서 안 돼요. 아가씨한테도 어머님한테도 제가 빚을 너무 많이 졌어요. 지금은 그 빚을 갚을 때라고 생각해요.
아니, 그럼 염치 없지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언니라면 충분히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부터 제가 어머님 간병할게요. 고마워요, 언니. 언니 덕분에 고민이 바로 해결됐어요. 걱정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걸 뭐하러 걱정해요. 바로 나한테 이야기하면 되지. 이제는 걱정하지 말아요, 아가씨. 여보, 식혜한테 들었어. 여보가 우리 엄마 간병해준다고 했다면서? 괜찮겠어? 간병이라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 쉬운 일이 아니면 뭐 어때? 어머님한테 내가 받은 게 얼만데. 진짜 여보는 천사다, 천사. 고마워, 정말. 선뜻 이렇게 말해줘서. 어머님 저렇게 되셨지만 일어나실 거야, 분명히. 약하신 분도 아니신 거 당신도 알지? 그러기를 바라야지. 아, 여보, 혹시 엄마 건물 있는 거 들은 적 있어? 응, 왜? 아니, 오늘 식희가 이야기하길래 그냥 여보도 알고 있나 싶어서 이야기했지. 아, 그렇구나. 아가씨가 뭐래? 뭐, 별 얘기 안 했어. 그냥 엄마한테 상가 있는 거 알고 있냐 정도? 어머님이 나중에 상황 괜찮아지면 그 상가 우리 준다고 하셨었거든. 그래서 물어봤나 보다. 아, 진짜? 난 왜 몰랐지? 그런 말씀을 하셨었구나. 응, 아직도 나아진 건 없지만. <laughs> 아무튼 천사 같은 우리 마누라. 나 지금 병원으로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먹고 싶은 건 없고 여기 필요한 용품이 이거 좀 사다 줄래? 어우, 없는 게 많네. 알겠어, 여보. 이거 사가지고 금방 넘어갈게. 아가씨, 집에 파출부 구하신다고요? 네, 일이 너무 바빠지면서 집안일에 손을 대기가 너무 힘들어져서요. 진짜 요새 너무 정신이 없어요, 언니. 그럼 그 파출부 일도 제가 할게요. 예? 저희 집 파출부 일을 언니가 한다고요? 일주일 전부는 못하지만 절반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아가씨 집에서 일하고 어머님 병원으로 가서 간병하면 되니까. 에휴, 괜찮겠어요? 몸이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일주일 내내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아가씨, 나 체력 좋은 거 알잖아요. 그럼 부탁할게요. 에휴, 언니한테 계속 몹쓸 부탁만 하는 것 같아서 죄송하네요. 아니에요. 이 정도는 안 힘드니까. 그럼 내일부터 하면 되는 거죠? 네, 그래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너무 고마워요, 언니.
언니, 내일 저희 시아버지 제사거든요? 이거 다 만들어주시고 제사 음식 이십 인분 해주세요. 네? 이십 인분이나요? 오실 분들이 조금 많아서요. 부탁드려요. 네, 아가씨. 여보, 오늘 힘들었지? 당신 어디야? 왜 이렇게 늦어? 말했잖아. 오늘 야간 경비라고. 이제 들어가는 중이야. 음식 이십 인분 하는 거 힘들지 않았어? 손 부르트고 난리도 아니야. 아가씨는 이십 인분 같으면 그냥 주문해서 하지. 그래도 식희한테는 우리가 빚진 게 많잖아. 그 정도는 말없이 해주는 게 맞지. 내가 먼저 나서서 하겠다고는 했지만 오늘은 조금 아니라고 생각했어. 아이고, 고생했네, 여보. 너무 화내고 그러지 마. 그래도 돈 받았으니 된 거잖아. 아휴, 그래, 맞아. 돈 받았으니 됐지. 당신도 오늘 야간 서느라 힘들었겠다. 얼른 집에 들어와. 후딱 갈게. 엄마, 미쳤어? 거기서 대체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아이, 사돈 처녀가 김장하는 걸 좀 도와달라고 해서. 연락처는 어떻게 받았는데? 네가 알려줬다고 하던데? 나는 알려준 적 없어. 엄마, 고작 그 김장 하나 도와주려고 천안에서 여기까지 온 거야? 그 먼 길을? 여기가 어디라고 그 아픈 몸 이끌고 오냐고! 사돈 처녀가 도와달라고 하는데 그럼 거절해. 너 많이 도와줬다면서. 근데 왜 그러는 거야? 너한테 도움을 줬으면 너도 똑같이 도움을 줘야지. 나는 할 만큼 하고 있어. 근데 엄마는 왜 거기서 그러고 있냐고, 바보같이. 나는 엄마까지 그런 취급 받는 거 싫어. 내가 왜, 왜 먼저 나서서 그러는지 알아? 안 그러면 우리 집 없는 사람들 취급하니까. 내 남편 취직시켜준 걸로 생색내니까. 은연중에 계속 무시하니까 그런 거야. 차라리 이런 일이라도 하면서 내 스스로의 빚을 갚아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엄마, 제발 이런 취급 받는 건 나 하나로 끝나면 안 될까? 이 빛나야. 엄마, 제발. 앞으로 이런 일 있으면 나한테 먼저 말해. 그리고 거절해. 거절해도 돼. 엄마 지금 건강한 거 아니잖아. 응? 엄마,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아, 알겠어. 엄마가 미안해, 우리 딸. 엄마한테 미안하다는 소리 듣고 싶었던 거 아니야. 지금 집에 도착했지? 음, 이제 들어왔어. 오늘 온다고 많이 힘들었을 건데. 파스 잘 붙이고 마사지하고 자. 그 상태로 자면 내일 또 쑤셔. 알겠지? 에, 알겠어.
아가씨, 여보, 이제 우리 인연을 정리할 때가 온 것 같네. 갑자기 무슨 소리야, 당신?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당신 이거 다 알고 있었더라? 그걸 어떻게 당신이... 숨기려면 좀 제대로 숨기지 그랬어. 아가씨가 팔아넘겼단 말 하는 게 그게 그렇게 힘들든? 아, 바빠 죽겠는데. 언니, 바쁜 사람 불러다 뭐 하시는 거예요? 싸우려면 개인톡에서 싸우던가. 계속 진동 울리잖아요. 아가씨, 저 여태까지 많이 참았어요. 제가 먼저 하겠다고는 했지만 그건 순전히 정말 아가씨가 고마워서 제가 먼저 하겠다고 한 거였는데 아가씨 계속 은연중에 우리 집 무시하고 저희 남편 무시하고 취직시켜준 거에 대해서 으스대는 거 계속 참았어요. 근데 이제 저로도 모자라서 우리 엄마까지 부려먹어요? 아니, 그 김장 좀 도와달라는 거 가지고 더럽게 뭐라고 하네 정말. 아, 다시 안 부르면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머님께서 저희들한테 주신다고 했던 건물도 아가씨가 어머님 쓰러지자마자 팔려고 준비하고 있었다면서요. 그걸 알면서도 저 인간은 모른 척 눈 감아준 거고. 아, 진짜 뻔뻔하기는. 그걸 우리 엄마가 진짜 주실 것 같았어요? 어머님 깨어나신 것도 모르고 계셨죠? 당연하지. 연락을 안 했으니까. 어머님 엊그제 의식 돌아오셨고 건물 저한테 증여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왜 말 안 했어요? 우리 엄마 일어났다고 왜 말 안 했냐고요? 관심이나 있었어요? 지난 날 동안 어머님 상태는 어떠신가? 깨어나실 기미는 보이시나? 이런 이야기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었냐고요? 어, 엄마, 저는 건물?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이미 아가씨가 매각해버렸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진짜 진심으로 말하는 건데 기본적인 개념이랑 생각은 지니고 살아요, 우리. 이제 두 사람 다 두 번 다시 볼 일 없을 것 같네요. 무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인지는 조만간 법원에서 알게 될 거야. 아가씨와 어머님에게 진 마음의 빚을 갚으려 선뜻 나섰던 것은 어느덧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호의가 권리가 되어 돌아온 것이지요. 저로도 모자라 우리 엄마까지 부려먹으려 하던 시누이, 그리고 시누이가 뒤에서 하는 짓을 몰래 눈 감아줬던 전남편. 더 이상 그들과의 관계를 유지할 자신이 없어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어머님과는 간간히 연락을 하며 지내고 있는데요. 건강히 재활을 하며 잘 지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저는 엄마가 계시는 천안으로 내려와 몸이 불편한 엄마의 장사를 도우며 살아가고 있어요. 제 인생에도 곧 다시 봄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